코 모양이 마음에 안 드는데 코 수술은 싫으신 분들 간단한 시술로 코 모양을 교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입니다. 코 모양에 만족을 못하시고 교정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수술적 치료나 필러 등의 방법으로 교정을 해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코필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코 수술이나 코필러를 고민하는 분들의 니즈는 정말 다양한데요. 미용의 영역이 어떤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고 개인별로 원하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니즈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이 고민하기도 하고 필러로 잘 교정이 되는 경우는 콧대가 낮거나 짧은 경우, 옆에서 봤을 때 어느 부위가 툭 튀어나온 매부리코나 어느 부위가 훅 꺼진 안장코, 코끝이 아래로 처진 화살코, 코가 정면에서 봤을 때 C자나 S자 모양으로 휜 흰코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수술적 치료를 원치 않는 경우 필러로 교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수술에 비해 필러는 장단점이 있는데요. 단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시간이 지나면서 모양이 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필러는 시간이 지나면 일부는 녹으니까 효과가 떨어진다고 느낄 수도 있고, 또 코 같은 경우는 필러가 주변으로 퍼지거나 물을 끌어당기면서 아바타코처럼 넓어지기도 합니다. 장점은 수술에 비해서는 굉장히 간단한 시술이라는 점, 또 히알루론산 필러는 녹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부분이 마음에 안 들면 녹이고 세세한 부분을 교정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수술은 왠지 좀 무섭고 필러로 코를 교정하기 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다양한 경우에 필러로 어떻게 교정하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콧대가 짧거나 낮아 보여서 이것을 개선하기 원하는 분들은 콧뿌리부터 코끝까지 히알루론산 필러를 채우고 비주라고 하는 부분에도 필러를 채워서 길어 보이게 만들고 높아 보이게 만듭니다. 이분은 콧대가 좀 길어지고 높아지기 원하셔서 콧뿌리 부분을 좀 더 높여주면서 콧대가 선명하고 직선적으로 분명해 보이도록, 또 코끝이 처진 화살코 부분도 높아지도록 시술했습니다. 이분도 콧대가 높아 보이고 길어 보이고 분명하게 보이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교정해드렸습니다. 안장코 또 매부리코 같은 경우는 꺼져 있는 부위에 필러를 주입해서 코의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꺼진 부위에 필러를 채워서 옆에서 봤을 때 굴곡이 완만하게 보이도록 시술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또 코에 흉터가 있고 그 부위가 꺼져 있는 것이 싫어서 그 부분만 높이면서 코가 길어 보이기를 원하셔서 그 부분만 시술해서 교정해드렸습니다. 흰 코는 커브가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에 필러를 채우면 완전히 교정은 안 되어도 처음보다는 좀 더 나은 모양으로 교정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앞에서 봤을 때 C자 모양으로 코가 휘어 있어서 직선이 되도록 교정했습니다. 필러가 말로 하면 이렇게 간단한데 이걸 잘 하려면 꽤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해부학적 지식과 섬세한 손기술이 필요한데요. 해부학적 지식을 잘 갖추지 못하거나 손기술이 떨어지는 경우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의 경우는 비교적 위험성이 높은 부위이기 때문에 여러 번 바늘을 찌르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은 횟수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섬세한 손기술이 중요합니다. 캐뉼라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 기존에 주입한 필러가 퍼지거나 영향을 받기도 하고, 바늘을 여러 번 찌르면 아무래도 혈관 부작용 위험이 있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코필러의 부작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필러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러 차례 언급해드렸지만 필러 부작용 중에 가장 무서운 부작용이 혈관 부작용입니다. 필러가 혈관 안으로 들어가서 혈액순환을 막게 되면 해당 부위가 괴사가 됩니다. 코는 혈관 주행이 간단하지가 않고 사람마다 차이도 큰 편이기 때문에 시술자가 해부학도 잘 알고 시술 경험도 많아서 이런 부작용을 잘 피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시술해야 됩니다. 또 너무 욕심을 부려서 큰 변화를 원해서 필러를 많이 맞게 되면 이런 혈관 부작용 위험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내지 말고 적당한 양을 주입해야 이런 부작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비교적 주변에서 많이 보이는 부작용인데요. 제가 어떤 분들에게 지나가듯이 예전에 코필러 맞으셨네요 그러면 흠칫 놀라면서 어떻게 아셨어요 하고 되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바타코처럼 필러가 퍼져서 코뿌리 쪽이 넓어져 있는 것을 보고 제가 눈치챈 것인데요. 이런 아바타코는 애초에 필러의 제품을 잘못 선택하거나 아니면 너무 과한 양을 시술한 경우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필러를 선택하고 또 너무 욕심을 내지 않고 적당한 용량으로 시술하기만 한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미 아바타코가 된 경우에는 필러를 녹이는 주사로 녹여내고 다시 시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코필러를 시술하신 후에 주의하실 점들이 있는데요. 코필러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필러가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코를 너무 꾹 누르거나 코를 만지는 행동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평상시 안경을 착용하는 분들은 3, 4주 정도 필러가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안경 착용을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엎드려 자는 경우에 자면서 필러가 눌릴 수 있기 때문에 엎드려서 주무시는 것은 좋지 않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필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콧대가 낮아서 혹은 짧아서 안장코나 매부리코나 화살코여서 또 휜코여서 고민하는 분들 코필러 시술로 원하는 코 만들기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 전문의 닥터피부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